한식은 첫 번째로 그냥 먹어도 맛있고 두 번째로는 식으면 더 맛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식의 인기가 나날이 상승하는 가운데 이제는 미국의 공공기관들에서도 한식을 적극 수용해 정식 런치푸드로 내놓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시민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미국의 대형 소방서들에서는 언제 출동할지 모르는 소방관들의 특성 때문에 뜬금없이 한식의 인기가 급격히 상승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경우 밀가루가 많은 패스트푸드와 튀긴 음식을 주로 먹거나 기름기와 소스가 많은 육지를 바탕으로 하는 고열량의 음식을 섭취하는데 이것들은 모두 시간이 지날수록 급격히 맛이 떨어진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 출동할지 모르는 미국의 소방관들은 이러한 밀가루 음식들을 긴급 출동 상황을 해결한 뒤 다시 간단히 데워서 먹기도 힘들 뿐더러 밀가루는 다시 열을 가할 경우 맛이 급격히 떨어지기까지 하는데요. 출동을 하고 와서 허기진 상태이기까지 한데 음식의 상태마저 좋지 않으니 소방관들의 불만은 계속 쌓여만 왔던 것이죠. 하지만 라스베가스의 한 소방서에서는 이를 한식이라는 매우 특별한 음식 구성을 통해 맛과 영양 모두를 잡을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라스베가스의 소방서에서 직원들의 요리를 책임지고 있는 소방관이자 주방장인 라이언은 이십 년이 넘은 베테랑 소방관입니다. 출동과 요리를 도맡아 하던 라이언은 어느 날 식어도 다시 데우기만 하면 맛이 더욱 좋아지는 K푸드의 매력을 깨닫고 직원들에게 각종 한식 요리들을 하나씩 제공하기 시작했는데요. 한식 요리를 잘 모르던 직원들을 배려해 처음에는 미국인들에게도 익숙한 음식 닭을 이용한 닭볶음탕을 시작으로 떡갈비, 돼지고기 볶음을 이용한 햄버거처럼 한식과 현지 음식을 적절히 섞은 음식을 내놓았고 이것들의 인기는 폭발적이었습니다. 특히 밀가루 음식과 다르게 간단히 전자레인지와 가스를 이용해 데우면 맛이 더욱 깊어지는 한식의 특징은 언제 출동할지 모르는 소방관들에게 매우 적절했는데요. 추운 날 현장 출동을 하고 있으면 따뜻한 닭볶음탕이 생각납니다. 뜨끈한 라면 국물은 더더욱 기다려지죠. 출동을 갔다 오고 나면 매일 차가운 샌드위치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제육볶음은 데울수록 맛있어지거든요. 주변 소방서에서도 한식을 먹기 위해 점심시간만 되면 찾아옵니다. 특히 고열량의 한국식 떡갈비는 인기가 제일 많아요. 양파를 이용한 한국식 겉절이도 큰 인기입니다. 제육의 매운맛을 날려주면서 새콤한 게 완전 맛있어요. 라스베가스의 요리사인 라이언은 현지 음식 문화를 고려해 차츰차츰 한식의 원본 형태를 갖춰나가기 시작했고 지금은 비상 상황이 걸리면 꼭 한국인의 소울푸드인 신라면을 끓이는 인원이 따로 있을 정도로 소방서 전체를 한식의 매력에 빠뜨리고 말았는데요. 특히 한국식 제육볶음의 경우 특이하게도 열을 가해서 먹으면 먹을수록 매콤한 맛이 더욱 깊어지고 양념이 고기에 깊게 파고드는 특징 때문에 잦은 출동이 많은 소방관들에게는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건강식이자 고열량 음식으로 손색이 없었던 것이죠. 사실 한국인들에게도 칼칼하면서도 매콤한 제육볶음은 소울푸드나 마찬가지이며 급식이나 구내식당으로 제육볶음이 나오는 날은 누구 하나 할 것 없이 무조건 달려가서 먹는 사랑스러운 음식입니다. 라이언은 계속해서 직원들에게 다양한 한식을 제공했고 이 때문인지 이제는 직원들과 함께 마트에 가서 한식용 반찬과 재료를 구매하는 것이 또 하나의 취미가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매일매일 한식용 재료를 싸들고 소방서로 들어가는 그는 그때의 발걸음이 가장 가볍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라스베가스 소방서의 한식 요리사 라이언의 영향 때문이었을까요? 라스베가스 주변에 있던 또 다른 소방서들에서는 라이언의 한식 요리에 대한 소문을 듣고 너나 할 것 없이 각자의 소방서에서 한식을 런치 푸드로 내놓는 Korea Food Day를 앞다투어 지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라스베가스의 또 다른 소방서 요리사 존은 한식이 가지고 있는 특별하고도 깊은 맛의 비밀에 한국식 양념들이 그 이유라며 깊이 있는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한식에 사용되는 대부분의 한국식 양념들이 맛의 비밀입니다. 된장과 고추장, 간장까지 이것들이 모두 한식의 비밀이죠. 들어가는 양념이 많아 보이지만 한식은 다양한 요리들에서 이것들이 중복되어 사용됩니다. 한국인들의 효율성을 알 수 있어요. 제일 인기 있는 음식은 제육볶음과 김치볶음밥입니다. 모든 직원들이 한식을 원하고 있고 특히 한국의 삼겹살은 특별한 날 제격이조라며 장트리오라고 불리는 된장, 간장, 고추장의 한국식 양념에 대한 극찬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현재 한식의 인기는 국가적 장벽을 허물고 전 세계로 급격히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특히 구내식당 제공을 전문으로 하는 한국의 기업체 아워홈은 최근 아시아권을 넘어 미국과 유럽까지 선진국 영역으로 확장되며 한식의 급식 제공에 앞장서고 있고 미국과 유럽 등에서 한식 제공 사업을 진행하기 전보다 매출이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K-푸드로 인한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또한 한식을 베이스로 하는 한국의 급식업체들이 외국에서 인기 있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한국 급식업체들은 외국의 공공기관이나 사내 식당에서 한식을 제공할 때 청결을 제일순위로 두는 것으로 유명하고 한식의 제공에 사용되는 재료 또한 다른 업체들과 다르게 특별 검수 과정을 거치는 것은 물론 한식을 잘 모르는 외국인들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게 현지 음식을 적절히 조합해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법과 관련된 문제로 위생관리에 특별히 힘써야 하는 유럽권의 나라들에서는 오직 한국의 급식 제공 업체만이 최초로 장기 계약을 따냈을 정도로 이제 한식은 맛을 뛰어넘어 그것을 제공하는 과정에서까지 확실한 인정을 받는 특별한 음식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런데 얼마 전 한국에서는 감동적인 영상이 하나 퍼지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는데요. 리어카를 힘겹게 끌고 가는 노인, 수북하게 쌓인 박스들과 집 길목까지 쌓여있는 온갖 폐지와 고물덩어리들, 화장실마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아 추운 겨울에는 집 외부의 공용 화장실을 따로 사용해야 하는 그야말로 참혹한 환경. 믿기지 않게도 이곳은 한국을 지키기 위해 전장에 뛰어든 참전용사의 주거지였습니다. 이 숨겨진 가슴 아픈 진실은 얼마 전 한 한국 기업의 끈질긴 노력으로 인해 밝혀졌는데요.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분인데 폐지를 줍고 다니세요. 겨울과 여름에는 특히 더 힘들어 보이십니다. 가슴 아픈 제보를 받게 된 해당 기업은 곧바로 참전용사를 향한 지원을 결정하며 발빠르게 그곳을 찾아갔고 그들과 식사를 비롯해 거친 손을 도와 폐지를 함께 주우며 가슴 따뜻한 하루를 함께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장 필요했을 소중한 후원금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가 속한 지부의 참전용사들에게 매월 고정적인 식비 지원까지 그들을 위해 즉각적으로 결정하였는데요. 이 가슴 따뜻한 기업의 정체는 인프레쉬라는 국내 소규모 기업으로 밝혀졌습니다. 사실 해당 기업은 작년 부산의 한 참전용사가 생활고로 반찬을 훔치는 참혹하고도 안타까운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자 즉시 서울에서 부산까지 달려가 참전용사분에게 식료품과 식비 지원을 하며 뉴스에 보도된 적도 있는 참전용사 후원의 진심인 진실된 기업으로 밝혀졌던 것이죠. 이 외에도 국내 그리고 해외 참전용사에게까지 인프레쉬는 끊임없는 따뜻한 후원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실제 해외 참전국도 한국 기업인 인프레쉬의 행보에 놀라워하며 언론에까지 보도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우리 국민들의 행보도 함께 있었습니다. 참전용사들의 안타까운 상황을 알게 된 한국인들이 인프레쉬에게 직접 후원 창구를 문의했고 인프레쉬는 이에 참전용사 후원 굿즈를 출시하며 많은 한국인들은 직접 참전용사의 후원에 동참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여기 보이는 태극기 키링은 인프레쉬에서 일상 속에서 역사를 기억해야 하는 것에 중점을 두며 한국전쟁 당시 참전용사들의 강한 의지가 담긴 서명 태극기를 정말 그대로 구현해냈습니다. 실제 서명의 디테일이 보이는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으며 누구든 일상 속에서 지니고 다닐 수 있도록 제작했는데요. 또한 수익금의 일부를 어려운 참전용사들에게 진실되게 후원하고 기업명이 아닌 실제 후원 굿즈에 동참한 한국인들의 이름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 역시 이 가슴 따뜻한 행보에 동참하는 것을 통해 많은 참전용사분들의 생활이 개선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개개인의 힘이 모여 큰 기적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동참을 꼭 부탁드리며 태극기 키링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링크로 남겨두겠습니다. 참전용사분들을 위한 많은 분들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